안녕하세요, 정훈아빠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다른 건축주님들은 공부도 안 하고 건물 예쁘게 잘 건축했다고 하는데 왜 힘들게 공부를 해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왜 건축 공부를 해야 하는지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특히 건축은 너무 변화무쌍하고 건축 전문가라고 하는 저조차도 매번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배웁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너무 어렵습니다. 저도 건축업을 포기하고 다른 업종으로 갈아탈까도 매일매일 고민했는데, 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걸, 저조차도 이렇게 어렵게 힘든 걸 왜 건축주님들한테 공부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건축은 자동차나 컴퓨터, 핸드폰, 티비 이런 걸 사는 게 아닙니다. 뭘 하나 하더라도 여기저기 알아보고 꼼꼼히 따져보고 사는데, 그렇게 열심히 알아보고 따져봤는데도 눈탱이 맞고 왜 나는 더 비싸게 샀을까, 나는 왜 저런 서비스를 못 받았을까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건축은 어떨까요? 금액부터 어마어마합니다. 내 일생에 가장 큰 사업이고 두 번 하기는 정말 어려운 큰 사업입니다. 이렇게 큰 사업을 하는데 내 전재산을 여기다 다 쏟아부어야 하고, 심지어는 많은 대출을 발생해서 갑자기 빚쟁이가 됩니다. 그리고 건축에는 수많은 공정들이 들어가고 수많은 재료와 수많은 기술자들이 투입이 됩니다. 건축사님들하고 시공사, 그리고 건축 기술자들, 그리고 현장 소장들 모두가 다 정직하고 다 성실하고 다 실력 좋고 다 경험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이윤 집단입니다. 이윤이 많이 남아야 살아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속여야 하고 기만해야 하고 빼먹어야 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건축 전문가라고 하는 건축사나 시공사, 그리고 현장 소장, 그리고 현장 기술자들이 무능하거나 경험 부족에 따라서 큰 불필요한 비용들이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도 되는 비용까지 들어가게 만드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도 안 되는 하자가 발생이 되고 말도 안 되는 오시공들이 발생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그냥 모르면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냥 당연히 이런 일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면, 아예 아무것도 모르면 건축은 편하다는 겁니다. 그 대신 건물의 품질과 수명은 장담을 못하는 거죠. 모르기 때문에 눈탱이 당했는지도 모르고, 뭐가 빠졌는지도 모르고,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그냥 네네네네 하다가 돈 주고 빰 맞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괜히 어설프게 알아서 괜히 시공사나 건축사한테 대들었다가 오히려 엄청나게 덤태기 쓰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문제를 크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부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진짜 조금만 알고 확인만 하면 되는데 괜히 어설프게 건들고 어설프게 아셔가지고 괜히 일을 키우면 안 되는 겁니다. 몰라서 건축하다가 십 년 늙는 게 아니라 어설프게 알아서 십 년, 이십 년 늙거나 건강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결과를 초래하는 겁니다. 모르면 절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설프게 아니까 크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건축주님이 조금만 알고 조금만 미리 체크해서 확인해 주세요. 그것만 하셔도 공사 잘 됩니다. 근데 뭘 확인해 달라고 하는지에 대해서는 가르쳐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뭘 확인해야 되고 뭘 체크해야 되는지, 건축주가 어떤 것을 공부해야지 건축이 안전하게 잘 진행이 되는지 그걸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어렵다 생각하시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렵고, 쉽다 생각하면 아주 쉬운 겁니다. 공부를 왜 하냐가 아니라 건축비를 절감하고, 그리고 공사 가성비를 높게 하고, 그리고 하자를 최소한으로 만들고, 그리고 품질을 향상시키고, 공사기간을 단축시키고, 그리고 임대 효율을 높이고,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건축주님이 조금만 공부하시고 확인해 주세요 하고 체크하는 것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되게 간단한 건데 쉬운데도 건축주님이 아우 어렵지, 아우 그 많은 걸 내가 어떻게 다 알아, 이렇게 포기하시거나 아니면 어설프게 이상한 거를 어디서 주워 듣고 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를 요청하거나 해달라고 땡깡을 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정확히 알고 정확히 요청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정확히가 한도 끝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만 나는 모르니까 이거를 확인해 주세요. 나는 모르니까 제가 건축사님을 고용하고 시공사와 계약을 하고 현장 소장님이 지금 저 대신 현장에서 일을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공부해 보니까 요러요러한 사항들을 꼭 체크하고 확인하라고 하는데 요거 좀 확인해 주세요. 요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나중에 확인하셨어요? 확인했는데 어떻습니까? 요렇게 물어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현장 소장님이나 건축사님이 다 설명을 해주십니다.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건축사님이나 현장 소장님들이 얘기하면 거의 아는 내용들입니다. 모르면 진짜 실력 없는 건축사나 현장 소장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 잘 메모해서 꼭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확인해 달라고 하신 다음에는 확인한 거 어떻게 됐습니까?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꼭 중요합니다. 확인 사살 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잘못했다, 확인해 달라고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난리 치셔야죠. 이거 내가 돈 얼마를 들여서 공사를 하는 건데 그것도 하나 확인을 못 해주냐, 따지셔야 하는 겁니다. 이거 따진다고 해서 현장 소장님이나 시공사나 건축사님이 아니 나 못해 이렇게 나자빠지는 거 아닙니다. 확인해 달라고만 하시는 겁니다. 진짜 못하면 왜 못하는지, 왜 확인이 안 되는지 변명이라도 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답변을 들었는데 어 그럴싸하다 그럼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굳이 뭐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를 백 퍼센트 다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이렇게 확인해 달라고 해서 그분들이 어떻게 했다, 어떻게 하는 게 더 좋다 답변이 나왔을 때 아 이거 내가 수긍할 수 있다라고 하면 오케이인 거예요. 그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유도리 있게 잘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게 완전히 기준이 아니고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꼭 챙겨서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그 조치사항을 들어서 확인 점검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건물을 위해서, 내 재산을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어렵게 설명을 했나요? 예. 자, 저번 영상에서 삼 층 바닥 철근 검측하고 타설하고, 그리고 삼 층 옹벽 철근 배근하고, 그리고 거푸집 설치하고, 그리고 동바리 세워서 사 층 바닥 슬라브 까는 데까지 제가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번 층도 저번 오 주차 육 주차하고 똑같습니다. 사 층 바닥 타설하고, 그리고 사 층 옹벽 철근 배근하고 거푸집 설치하고, 그리고 거기까지가 칠 주차 팔 주차 똑같죠. 착공 구 주차하고 착공 십 주차에는 또 똑같습니다. 이게 층수가 올라갈 때 옹벽하고 슬라브 타설하고 옹벽하고 슬라브 타설하고 옹벽 슬라브 타설하고 이게 계속 쌓아서 올라간다고 했죠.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십 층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똑같습니다. 옹벽 철근 설치하고 거푸집 설치하고 슬라브 거푸집 설치하고 철근 깔고 타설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착공 칠 주차, 팔 주차, 구 주차, 십 주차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착공 칠 주차 계단 높이 이천백 이상 확보 확인해 달라고 하고, 계단의 내경의 폭 천이백 이상 확보해 달라고 하시고, 계단의 단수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보에 단열재가 설치가 되면 보 단열재 감싸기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동바리 설치 간격은 구십 센티미터 이하로 설치하라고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화장실, 테라스, 발코니 이런 게 있으면 단차를 낮게 해달라고 하시고, 사 층 바닥 슬라브 두께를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이 슬라브 두께는 근생 같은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고 주택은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사 층 바닥 철근 배근을 시작을 하면 현장 소장님한테 사 층 바닥 철근 배근이 언제 정도 완료가 되느냐, 언제 정도 검측이 되느냐 물어보셔서 감리 건축사님한테 연락해서 언제 정도 오시는지 물어보셔갖고 같은 날 오셔서 같이 검측하라고 했죠. 그리고 보가 있으면 보 느낌캡 체결하는 거 확인하고 바닥에 보강근 확인하시고 전기 콘센트 위치나 그리고 각종 그 등박스 복스 위치, 설비 배관 슬리브 위치 이런 것들 다 확인해 달라고 했고, 그리고 타설하기 전에 바닥 철근 검측을 하실 때 지적사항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 지적사항들은 이제 감리건축사님이 지적하시고 가시잖아요. 그러면 현장 소장님이 보강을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타설을 해야 되는데, 지적해도 현장 소장이 그거를 보완 시공하지 않고 그냥 레미콘 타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보완 사항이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수정을 해라, 아니면 이거 이거 다시 설치해라, 아니면 이거 잘못 시공했으니까 뜯고 다시 해라 라고 지시사항이 나왔을 때 필히 보완했을 때, 다시 재시공했을 때 사진을 꼭 찍어서 감리건축사님한테 확인을 받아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닥 철근 검측을 한 다음에 그 다음날 레미콘 타설을 해야 돼요. 만약에 현장 소장님이 오전에 검측을 하고 오후에 타설한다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하셔야 됩니다. 오전에 검측해 갖고 보완하려고 하면 작업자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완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레미콘을 타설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검측하고 있는데 레미콘 장비 와 있고 타설공 와 있고 그리고 펌프카 와 있고 현장이 막 타설을 준비를 막 하고 있는데 막 이거 뜯고 다시 하라 막 그러게 되면 이것들 다 이 사람들 다 돌려보내야 되면 손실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 소장님이 아 이번은 그냥 넘어가고 다음 층부터 잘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딜을 들어오는 경우 있습니다. 그럼 절대 안 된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오전에 검측하고 오후에 타설합니다 라면 절대 안 된다고 하시고, 그 전날 검측을 하고 이상이 없으면 그 다음날 아침부터 타설하는 걸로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하니까 이거 꼭 현장 소장님한테 타설할 때는 꼭 타설하기 전날 검측을 받고 그 다음날 타설을 해라 라고 꼭 얘기를 하시고, 감리 건축사님한테도 그거를 꼭 강조해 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 층 바닥 타설을 하면 만약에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 층에 주인세대 테라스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빗물이 직접 닿기 때문에 그냥 레미콘 타설만 하게 되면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장공을 꼭 불러서 쇠곡선 누름 미장을 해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타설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대기질이라고 해서 대충 이렇게 평만 잡아 놓는데, 이렇게 되면 콘크리트가 조밀하지 못해서 이 부분으로 젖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장공이 와서 쇠곡선이라고 하는 미장 장비로 바닥을 눌러서 구배를 싹 잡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물이 안 고이게, 그리고 물이 쫙 빠지게 구배를 줘서 물 빠지는 구멍에, 물 빠지는 구멍을 루프 드레인이라고 하는데 그 루프 드레인으로 구배 맞춰서 쫙 미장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 비가 와도 안 셉니다. 그리고 물이 안 고이기 때문에 하자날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가 조밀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젖어 들어가지도 않고 물이 바로 쫙 빠집니다. 그러면 테라스라든지 뭐 지붕이라든지 빗물이 직접 닿는 곳은 미장공이 와서 딱 미장을 해 놓으면 아주 좋고 하자가 발생될 우려가 아주 적어집니다. 이 미장공을 언제 부르라고요? 테라스나 옥상이나 지붕 타설할 때는 꼭 미장공이 와서 구배 미장을 쇠욕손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타설 전에 이물질 싹 청소하고 물 청소 한번 싹 해줘서 거푸집이 살짝 물에 젖게 해서 콘크리트가 양생이 잘 되게 그렇게 하라고 했죠. 그래서 물 청소 꼭 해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설비 배관 슬리브라든지 그리고 보관통 시에는 보관통, 어, 보관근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타설을 한 다음에는 피이 필름으로 수분 보양을 하고 그 다음날 살수 보양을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하라고 제가 가르쳐 드렸죠. 예, 그리고 이때쯤 되면 이제 일 층 동바리를 해체하겠다, 이 층 동바리를 해체하겠다라고 협의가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이십팔 일이 양생이 됐는지, 그리고 만약에 삼 주차에 기둥을 해체한다라고 하면 슬라브 거푸집을 해체한 후에 중간중간에 동바리를 세워서 혹시 모를 크랙 방지하라고 요청을 하라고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착공 칠 주차고요. 착공 팔 주차는 이제 외부 시스템 비계도 지붕까지 다 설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사 층 바닥 먹매김을 할 때 삼 층 옹벽하고 그리고 기둥 거푸집 해체를 하시고, 그리고 곰보나 타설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보완 시공 해달라고 요청을 하라고 했죠. 그리고 삼 층 외부에 단열재 타설 부착한 단열재 부분에 파손된 부분이 있으면 우레탄 폼으로 보완 시공 요청해달라고 제가 가르쳐 드렸고, 그리고 사 층 기둥하고 벽체 철근 검측할 때 감리건설사한테 한번 언제 오시는지 한번 물어봐서 일정 맞추라고 얘기했고, 창호 위치 확인해달라, 그리고 보관근 위치 확인해달라, 그리고 사 층에 옹벽에 전기, 통신, 그리고 소방, 그리고 설비 함들, 계량기 함이라든지 각종 함들 위치하고 급배수관 위치 확인해달라 라고 요청해달라고 제가 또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 층에 층고 높이 확인하고, 그리고 옹벽 철근이나 기둥 철근 배근하면 피복 확보를 위한 스페이서 꼭 확인해달라고 요청을 해달라 라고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팔 주차, 또 착공 후 구 주차 때 확인해야 할 사항도 똑같습니다. 칠 주차, 팔 주차하고 똑같습니다. 착공 구 주차 때도 똑같이 계단의 높이 확인해달라, 계단의 내경 천이백 확인해달라, 계단 단수 확인해달라, 보가 있으면은 보 감싸기 해달라, 동바리 설치 간격은 구십 센티미터 이하로 설치해달라, 화장실, 테라스, 발코니 같은 경우에 물을 사용하는 공간에는 단차를 낮게 해달라, 그리고 다락층 바닥에 슬라브가 깔리면 바닥 철근 언제 배근되는지 물어보셔서 감리 건축사님한테 검측 요청하시고, 그리고 보관근 확인해달라 하시고, 각종 박스들 확인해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철근 검측하신 다음에 그 다음날 레미콘 타설하시라고 요청을 하시고, 근데 만약에 비가 오거나 뭐 갑자기 내일부터 긴 장마가 온다든가, 아니면 내일부터 갑자기 엄청 날씨가 추워진다든가, 내일부터 주말이든가 꼭 오늘 해야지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 꼭 이날 타설 못하면 당분간 타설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뭐 오전에 철근 검측을 하고 오후에 타설을 하되 철근 보강을 할 수 있는 철근공하고, 그리고 거푸집 보강을 할 수 있는 목수를 꼭 현장에 와서 만약에 보완사항이 나왔을 경우에 바로 대처한 다음에 그 다음에 타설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꼭 신신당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사님이 잘못된 거 지적했을 때 바로 철근공이나 목수가 바로 보완 조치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바로 타설할 수 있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타설 전에 이물질 없이 청소하고 물 청소 한번 싹 해서 거푸집에 물에 한번 젖게 하시고, 그리고 전기, 통신, 소방, 기계설비, 각종 매입 배관들 위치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타설한 다음에는 피이 필름으로 덮어서 수분 양생 해달라고 하시고, 그 다음날 살수 보양 해달라. 그리고 동바리 해체하실 때는 미리미리 감리건축사님한테 이십팔 일 양생 확인하시고, 만약에 삼 주 정도 된 다음에 해체할 때는 꼭 감리 확인 받으시고, 그리고 해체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동바리 보완해달라 라고 요청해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착공 십 주차 때는 다락 바닥 먹매김을 하고, 그리고 다락층에 있는 내외부 옹벽 거푸집 해체하고, 타설 안 된 부분이나 곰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바로 보완 시공 요청해 달라는 거 확인하시고, 그리고 외부 단열재 파손 부분들 확인하시고, 그리고 창문 위치나 보강근 위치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각종 함들 위치 확인해 달라고 하시고, 여기까지 뭐 똑같죠? 칠 주차, 팔 주차 요게 또 그대로 반복이 되는 겁니다. 틀린 게 있다면 지붕 경사기 때문에 지붕 경사 같은 경우에는 철근이 보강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보강근들 잘 확인하시고, 여기까지 착공 십 주차까지예요. 칠 주, 팔 주, 구 주, 십 주 계속 저번 영상이나 저저번 영상이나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층수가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계속 반복된다 보시고, 다음 영상 십일 주차에는 이제 마지막 지붕층 레미콘 타설할 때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좀 길게 얘기하고 십이 주차 때 건물 전체 거푸집 다 해체하고 정리하는 데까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에는 제가 칠 주차, 팔 주차, 구 주차, 십 주차 이렇게 가르쳐 드렸고, 다음 영상에는 십일 주차, 십이 주차 이렇게 가르쳐 드릴 겁니다. 십삼 주차 때부터는 이제 내부 마감이에요. 마감하는 공정들이 진행이 됩니다. 이때는 이제 체크하고 확인해야 할 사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길게 영상을 찍었는데 어차피 이게 다 복습이라 철근 콘크리트 골조 기간은 처음에 용어들이 좀 복잡하긴 한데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라 나중에 쉽습니다. 다음 주 지붕 레미콘 타설하는 거 하고 철근 콘크리트 공사, 골조 공사 마무리하는 데까지 배우시면 착공한 다음부터 골조, 철근 콘크리트 공사 하는 데까지 한 세트를 다 배우시는 거예요. 그것만 아시면 골조 공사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안 생깁니다. 중요한 사항들만 챙겨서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